네, 안녕하세요. 월드휴먼텍 대표 유상업입니다. 이번 전시회 때 소개해드릴 물건은 마그마라고 하는 호신기입니다. 이 호신기는 세계 최초로 3 대응 방범 기술이 적용된 제품인데요. 그 기능을 좀 살펴보면은 레저용의 서치라이트와 그 다음에 가스총 기능, 그 다음에 SOS, 내가 위험할 때 주위에 알려주는 호신용 경보 기능, 그 다음에 어떤 내 물건을 누가 훔쳐가주면 알려주는 그 도난 경보기, 그 세콘 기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기능을 좀 간단하게 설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여기에는 망원 렌즈가 장착되어 있는 LED 줌 라이트가 되겠는데요. 일반 레저 활동에 쓰는 그런 기능뿐만이 아니고 내가 위험할 때 상대를 제압할 수 있는 조준경 역할의 서치라이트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서치라이트 기능 같은 경우는 여기에 내장되어 있는 호신용 가스총을 사용할 때 그걸 스코프로서 조준 사격할 수 있는 기능이 되겠고요. 여기에 있는 이 가스총은 야간에도 가스가 얼마나 내장이 되어 있는지 전자투시장치가 내장이 되어 있는데요. 이 기능 같은 경우는 밤에 얼마나까지 확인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몇 발을 사용할 수 있는지 여기가 계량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에는요, 실제로 가스를 한번 충전을 하게 되면 연속 6m까지 20발을 연속 사격할 수 있는 호신용 가스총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일회용 제품이 아니고요, 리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영구적인 리필 시스템의 그 가스총이 되겠습니다. 한 가지 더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우리가 흔히 위험할 때 주위에 구조 요청을 하게 되는데 실제 위험한 상황이 됐을 때는 참 말이 안 열린다 그러죠. 바로 여기에는 그 호신용 경보장치가 들어가 있는데요. 주위에 내 위험 상황을 알려주는 그런 경보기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, 이 제품에는 도난 경보장치가 내장이 되어 있는데요. 호신기뿐만이 아니고 여행이나 비즈니스 시에 내 소중한 물품을 누가 훔쳐갔을 때 알려주는 기능입니다. 그래 이거는 흔히 말하는 그 내 본심을 지켜주기 때문에 어떤 그 여행상에 여행을 할 때 내 소중한 물건을 지켜주겠고요. 마지막으로 여기에는 이제 보안용으로 전자 센서가 탑재되어 있는 경보장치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떤 창문이나 출입문, 그리고 여름철 그 캠핑 시에 텐트 안에 어떤 그 외부에서 강도나 도둑, 무단 침입자가 침입을 했을 때 알려주는 센서 기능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10초 후에 컴퓨터 마이크홈 센서가 작동이 되게 들어가는데요. 10초가 지나게 되면은 자동으로 외부에서 침입을 감지를 해서 이 경보장치. 지금까지 이 마그마 제품을 좀 설명을 드렸고요. 여러 우리 참관객님들한테 그 많은 관심과 성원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